안녕하세요. 카카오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리스마스 띠지 산타와 친구들 제품입니다. 요런 귀여운 모양의 띠지이고요. 산타클로스와 눈사람과 곰돌이가 사이좋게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 겉면은 무광 코팅이 되어 있고요. 뒷면은 별도의 접착 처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뒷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만큼 둘러주신 후에 뒤는 스카치 테이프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셔야 돼요. 둘러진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화과자 구구 창박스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간단하게 그냥 저는 스카치 테이프로 마감을 할 텐데요. 양면 테이프로 하시는 게 아마 더 마감은 깔끔하실 거예요. 이렇게 둘러주시면 간단하게 아이고, 포장이 완성됩니다. 예, 되게 밋밋한 박스가 굉장히 귀엽게 변신을 했네요. 네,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띠지 산타와 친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